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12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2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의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시나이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이 무표정으로 있으면 설교 준비를 잘 하고도 설교를 죽쓰게 됩니다. <laughs> 여러분이 좀 그래도 잘 이해가 안 돼도 잘 이해되는 것처럼 이렇게 고개도 끄덕이면서 또 아멘도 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들어야 저도 앞에서 긴장하지 않고 말씀을 전하니까 여러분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예. 지난주에 저희는 우리 숨고 피하던 사울을 끝까지 찾아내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사울의 능력이 많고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과 그 능력을 부어주셔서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사울을 모든 백성들에게 인정받게 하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암몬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끈 그 사울을 이제 사무엘이 온 백성들 앞에서 공식적인 그 왕으로 선포하는 내용이 사무엘상 11장 14절 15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길갈에 모이게 했는데요. 거기서 사울을 왕으로 삼게 됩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크게 기뻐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크게 기뻐했지만 사무엘의 마음은 좀 씁쓸했을 것 같아요. 자신이 평생토록 기도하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방 나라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고 또 모든 일들을 앞장서서 해결해주고 또 영적으로 바르게 인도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수고하고 애썼던 그 사무엘인데, 그 사무엘에게는 당신은 늙었고 또 당신의 자녀들은 형편없으니까 왕을 세워달라 그렇게 요청을 하고, 그래서 그들의 요구대로 왕을 세워줬더니 아직 별로 대단한 일을 한 것도 아니고 다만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한 것, 그것도 자신 사울 때문에 승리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신 건데, 그 사울을 향하여서는 크게 기뻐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사무엘이었다면 좀 마음이 씁쓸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무엘은 결코 씁쓸해하거나 질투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이 바로 이 사무엘이 이제 공식적인 자리에서 물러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제 그 리더십을 사울에게 이제 옮기는 그런 과정인데, 사무엘은 자신의 사역을 마무리 지으면서 세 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그것에 대한 본을 보여줌으로 교훈을 주고 있는데요. 사무엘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내 자신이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평생토록 어떠한 삶을 살았고 또 어떻게 사역했는지에 대해서 본을 보여준 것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잘난 척하거나 또 사울이 왕이 된 것에 대해서 질투가 나서 자신을 높이려고 한 말이 아니라 사무엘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또 어떤 사역을 했는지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왕으로 새로 뽑힌 사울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여러분, 사무엘은 지금 수십 년간 이스라엘의 어떻게 보면 최고 지도자 자리에 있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만 말씀하실 정도로 영권도 있었죠. 어떻게 보면 사무엘은 지금 이스라엘의 왕과 같이 그 왕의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수십 년간 최고의 자리에 있으면 어떻게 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변질될 수도 있고요. 또 도덕적으로 흠이 있거나 아니면 권력의 맛을 알아서 이 권력을 통해서 자신의 이익을 또 자신의 배를 불릴 수도 있을 터인데, 근데 사무엘은 오늘 뭐라고 자신을 고백하고 있냐면 누구를 빼앗지도 속이지도 압제하지도 뇌물을 받지도 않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그 권력의 힘을 가지고 자신의 안위와 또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으로 인도하는 일에 온 힘을 쏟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요즘 우리나라도 보면 높은 사람들 보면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 좋은 자리에, 높은 권력의 자리에서 그 힘을 가지고 고작 자신들의 배를 채우고 또 국민들의 어려움에는 눈 감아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참 많이 있죠. 요새도 계속 뉴스에 나오는 걸 보면 누구에게 뇌물을 주고 또 누구를 속이고 빼앗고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이 비단 그런 지도자들뿐만이 아니라 점점 세상은 속이고 빼앗고 또 부정한 방법으로 성공하게 하는 것을 부추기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바로 여기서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세상과 다른 것은 우리들은 아무리 손해를 보거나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부정적인 방법으로 속이고 빼앗는 것으로 내 이익을 누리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누가요? 예? 누가 그런다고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부정한 방법으로 속이고 빼앗고 내 이익을 누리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지만 요즘 교회를 향한 그런 비판과 손가락질이 많아진 것을 보면 어쩌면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지 못하고 세상과 똑같이 세상을 따라가는 모습으로 변질되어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교회 안에서조차도 세상 사람들처럼 더 많이 가지기 위해서 또 내 자존심 세우기 위해서 악착같이 싸우고 다투고 이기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교회 안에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지난 몇십 년의 그 사역과 그 생활 중에서 나에게 흐트러진 모습이 있었냐, 나에게 변질된 모습이 있었냐, 있으면 한번 말해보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에 대한 대답을 들을 수가 있는데요. 우리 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루하루를 정말 수십 년을 하나님과 사람 앞에 정결하고 또 순결한 모습으로 그렇게 사무엘은 살아왔다는 것을 자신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도 그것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혹여나 우리의 삶 속에 남들보다 좀 더 많이 가지기 위해서, 또 더 편하기 위해서, 또 내가 누군가를 이기기 위해서 누군가를 빼앗거나 속이거나 또 부정한 타협들을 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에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안 하시네요. 별로 빼앗은 것도 없고 그런가요? 저만 빼앗고 속였나요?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그 안에 하나님 말씀으로 정결하고 순결한 삶을 살지 못하고 세상과 <clears throat> 별 다를 바 없이 살아갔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사무엘의 그 고백을 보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회개하고 우리 자신도 더욱더 하나님 앞에 성결하고 또 정결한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은 자신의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삶과 그 사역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살아왔다고 고백하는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쳐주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사무엘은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정확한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인간 왕을 구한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그것을 다시 한번 사무엘이 확인시켜 주는데요. 우리 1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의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워진 그 사울 왕을 보면서 크게 기뻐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 왕을 세우는 것에 대해서 결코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서는 이 사무엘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와 너희 왕을 구한 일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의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밀 베는 때가 나오는데요. 이 밀 베는 때는 보통 가물기 때문에 절대로 비가 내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밀 베는 때에 비가 내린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한 여름에 눈이 내리는 것과 같은 그런 현상이라는 것이죠. 정말 불가능한 일인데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한 죄가 하나님 앞에서 큰 죄라는 것을 자연의 기적을 통해서 보여주게 되는데요. 사무엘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 우리 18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정말 밀 베는 때에는 비가 내리지 않는데 사무엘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내렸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모든 백성이 하나님과 사무엘을 두려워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울과 더불어서 암몬을 물리치고 나서 잔뜩 사기가 올랐거든요. 우리도 이제 사울 왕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더 이상 이제 전쟁에서 지지 않을 수 있다, 안전하다, 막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무엘이 그렇게 뽑히는 사울 왕에 대해서 사울 왕 때문에 우리가 이방의 나라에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다. 원수들의 손에서 우리들을 건진 것이 아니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그것을 그 밀베는 때에 우레와 비를 내리심으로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구원은 누구로부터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사울 왕이 아니라, 남들보다 어깨로 키가 더 큰 그 사울 왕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것을 사무엘은 강조하면서 출애굽기 때부터 쭉 구원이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졌는지를 그 후에 쭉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11절 말씀 보면 우리 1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너희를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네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거늘. 여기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사무엘이 나오는데요. 이 여룹바알은 기드온을 말합니다. 여룹바알이라는 것은 기드온의 별명이거든요. 바알과 싸웠다 뭐 그런 뜻인데요. 기드온과 베단, 드보라, 베단과 입다와 사무엘이 나오는데 이 기드온, 바락, 이게 베단은 누구냐면 드보라와 함께 일했던 바락 사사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온 사람 4명이 누구냐면 기드온과 바락과 입다와 사무엘 4사람이거든요. 이 4사람의 공통점이 뭐냐면 다 부족함이 많다는 겁니다. 이 기드온은 여러분 겁쟁이였습니다. 전쟁이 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싸우지 않고 포도주 틀에 숨어서 있던 사람이 바로 이 기드온이었고요. 하나님께서 큰 용사로 세워주겠다고 부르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고 증거를 보여달라고 그렇게 확인까지 하면서 겨우 움직였던 사사가 바로 이 기드온입니다. 또 바락도 마찬가지인데요. 바락은 하나님께서 이제 이방 나라와 가서 싸우라 했는데도 불구하고 겁이 나서 나는 드보라 사사가 여자 사사거든요. 드보라 사사가 나와 함께하지 않으면 나는 전쟁에 나가지 않겠다. 그렇게 겁을 먹고 드보라 사사 함께 가자고 떼를 쓰던 그런 사사였습니다.
여러분, 입다는요 기생의 아들이었고요. 형제들에 의해서 쫓겨나서 홀몸으로 그렇게 지내던 그런 사사였고요. 사무엘은 이제 사사시대의 마지막에 어떻게 보면은 참 암울한 시대에 그것도 아기를 낳지 못하는 불임으로 인해서 어려워하는 한나로부터 태어난 자녀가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다 부족함이 많은 사사들이었는데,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니까 그들을 통해서 세상의 그 어떤 왕들도 할 수 없었던 일들을 그들을 통해서 하게 되는 것이죠. 왕들이 통치하는 원수들을 다 물리치게 하십니다. 그 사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을 하신 것이죠. 그것을 볼 때 이들이 능력이 있어서 이들이 남들보다 뛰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누가 함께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할 때 승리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패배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눈에 보이는 그 사울 왕을 보면서 크게 기뻐하고 오히려 자신들의 참된 왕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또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사무엘은 그 사실을 직시하기 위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 왕의 그 대관식 자리에서 강력하게 너희들을 지켜주고 구원할 참된 왕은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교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무엘이 또 한 가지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지금이라도 다시금 너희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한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14절에서도 보면 너희가 만일이라고 하고요. 15절에도 보면 너희가 만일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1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 지금까지 하나님을 버리고 인간 왕이었던 사울을 기뻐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사무엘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지금이라도 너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새로 뽑힌 사울 왕을 도와서 그 모든 것이 유익이 되게 하겠다라고 그렇게 권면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만약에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다면, 우리 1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말씀을 거역하는 그러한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밀베는 시기에 우레와 비를 내릴 정도로 그 인간 왕을 세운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기회를 주는 겁니다. 너희가 지금이라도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돌아온다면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라는 것이죠. 이제부터가 더 중요하다라고 기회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뿐만이 아니라 그 기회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지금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너희가 만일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 말씀을 섬긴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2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걸면서까지 우리를 버리지 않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여러분 우리의 선택이 바뀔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도 너희가 만일이라는 그 선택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죄악과 불순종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거룩과 순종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이 이제 그러면 어떠한 삶을 살 것인지에 대해서 말해줌으로 그 교훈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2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지. 나는 너희를 위해 기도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범하지 않겠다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사무엘을 버리고 인간 왕을 선택했잖아요. 수십 년간 자신들을 영적으로 바르게 이끌었던 그 사무엘을 향해서 물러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전투에서 한 번 이겼던 그 사울 왕을 보며 크게 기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쉬는 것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만약에 사무엘이었다면 이제 당신 늙었고 당신 필요 없어 그렇게 이야기했다면 이들을 위해서 저는 별로 기도해 주고 싶은 마음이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사무엘은 비록 자신이 나이가 많아서 은퇴하지만 자기가 할 일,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무엘이 지금 기도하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도 뭐라 할 사람이 없거든요. 그런데도 사무엘은 기도를 쉬는 것이 자신에게 죄가 된다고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기도하는 것이 필요에 따라 할 수 있고 또 필요에 따라 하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루에 얼마나 여러분 기도하고 있습니까? 식사 기도 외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얼마나 기도하고 있습니까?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과연 얼마나 기도하고 있나라는 것이죠. 어려움이 있으면 기도하지만 별다른 걱정이 없으면 기도할 생각조차 하지 않고 그렇게 하루를 보낼 때가 여러분 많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사무엘은 자신 필요 없다고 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는 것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잠을 잘 시간도 없이 바쁘셨지만 잠을 주무시지 않는 가운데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쉬지 말고 뭐 하라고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렇게 가르쳐주면서 자신의 사역이 아무리 바쁜 가운데서도 심지어 감옥 안에서도 늘 기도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오늘 마찬가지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기도하는 것을 쉬는 것이 죄라는 것을 별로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쉬게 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사무엘처럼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선언했던 것처럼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겠다고 선포하고 기도의 불을 켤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인터넷에 요새 온라인으로 또 SNS로 짧은 메시지를 전하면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목사님이 있는데요. 신재영 목사님이라고 페이지 처치라는 교회를 온라인 교회를 세우고 목회를 하고 있는 목사님이 있는데요. 이분이 그 짧은 글에 쉬지 않고 기도하는 법이라는 글이 있어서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할 게 많으면 기도를 쉴 수 없다. 기도할 게 많으려면 모든 것을 다 맡겨야 한다. 모든 것을 다 맡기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님과 아무것도 못함을 인정해야 한다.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 쉬지 않고 기도할 수밖에 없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건 기계적으로, 습관적으로, 시간적으로 기도의 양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겸손하라는 것이다. 기도의 목적은 기도의 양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이기 때문이다. 이것이 진짜 응답이다. 특별하고 대단한 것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다. 모든 것이 다 맡겨야 하는 것들이다. 그래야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다. 기도를 멈추게 하는 것은 내 뜻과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교만함이다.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함은 멈추지 않는 기도의 연료다. 쉬지 않고 기도할 때 쉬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쉬지 않고 경험할 수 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알면서도 또 기도를 쉬고 있으면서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는 것을 때로는 우리가 알지 못하고 너무나 많이 기도를 쉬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라도 우리가 기도를 쉬지 않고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족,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쉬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이 더 기도의 불을 켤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은 <clears throat> 더 나아가서 23절 뒷부분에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이제 은퇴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은퇴하는데 좀 편하게 지내겠다 그렇게 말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여전히 기도하고 내가 그들을 위해서 말씀으로 그들을 잘 가르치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까이 하고 그 말씀으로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을 권면하고 위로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은 오늘 세 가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했습니다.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정직하고 본이 되는 그런 삶을 살라고, 또 비록 잘못했지만 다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 순종의 길을 선택하고 또 그 길을 걸어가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더 나아가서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늘 말씀으로 가르치겠다는 그러한 선언을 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늘 정직하고 성결하고 순결한 삶을 살아가고, 혹 지금 죄를 지어 불순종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회개하고 또 순종의 길로 돌아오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고 날마다 깨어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도 사무엘처럼 인생의 마무리를 아름답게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